여기는 인천 남동구에 위치한 에이유테크 엔젤스토어입니다. 젊은 분한테 납품될 전기자전거고요. m20 max, 이번에 박스까지 바뀌었네요. 예, 개봉하고 조립 검수 후 납품할 겁니다. 이 박스가 엄청 튼튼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. 이게 지금 처음 따는 거고요. 요번에 저희 박스 바뀌고 나서 저희도 처음 까는 거예요. 좀 바뀌었네요, 포장이. 이렇게 바퀴 감싸는 것도 있고, 그래도 조립 검수는 필수입니다. 설명서, 충전기, 뭐 기본 공구 이런 거 들어있고, 빼볼게요. 박스를 까고 나면 요런 부분 이렇게 다 묶여 있어요. 기스나지 말라고 케이블 타이랑 이런 거 다 묶여 있습니다. 요런 거 제거를 해 주시고, 페달 있는데도 케이블 타이가 있는지 보시고, 핸들을 바깥쪽으로 빼 주시고, 요런 부분 끊어서 빼 주시고, 다 확인을 했으면 그냥 그대로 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펴주시고 스탠드 세워서 놔둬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런 부분 또 끊어서 다 빼주시고, 일단 이렇게 막혀 있어요, 새 거는. 그래서 레바 제끼고 얘 빼주시면 되고, 요 핸들 꽂으실 때 주의하실 게 요렇게 꼬여서 들어가시면 안 돼요. 뭐 이쪽이든 이쪽이든 꼬이시면 안 되고, 배선을 잘 이렇게 확인하신 다음에 일자로 펴졌는가 확인하시고, 여기에 홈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고 여기도 홈이 있고, 핸들을 요 봉을 내린 상태에서 여기 맞춰서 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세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나머지 다 분해를 한 다음에 다시 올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검수 작업을 진행하는데요. 스탠드에 올려 두시거나 안 그러면 스탠드가 없으면 사이드 스탠드를 세워놓고 옆으로 기울여서 하면 되고요. 이제 초기 이제 기어 7단 기어가 들어가 있는데, 요 기어가 잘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한 단 올리고 이게 잘 안 바뀌죠. 두 번 올렸을 때 1단 올라간 거고요.
이렇게 소리도 나고 1단에서 올렸을 때 안 올라가니까 요거를 잡아 주셔야 되는데, 일단 요 케이블을 만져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요렇게 이제 유격이 있으면 안 돼요. 유격이 있으면 안 되니까 요거를 일단 이제 당겨 주셔서 유격을 없애 주시고, 그 다음번에 여기 체인이랑 요 기아 그리고 요 위쪽 부분 여기 소기아 여기를 일자로 맞춰 주셔야 되는데, 일자 그 간격은 얘로 맞춰 주시는 거예요. H 써 있죠. H 쪽으로 해서 이 기아랑 요 소기아랑 일자가 되게 맞춰 주신 다음에, 그 다음에 기아를 끝까지 올리셔서, 끝까지 올려도 안 올라가죠. 지금은 이게 조립이 안 된 상태라 그래요. 이 케이블을 아마 조정을 했으면 끝까지 올라갔을 거예요. 그럼 만약에 이제 얘가 끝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그때도 얘 소기아랑 이 큰 기아랑 요 L 보이시죠? L로 이 일자 수평이 되게 이제 맞춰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기아가 잘 바뀌는지 이제 확인을 해 주시면 돼요. 이제 그 작업하고 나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derailleur 세팅은 마무리 했고요. 지금은 이제 정상 작동해요. 이거 보시면 이제 한 단 올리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잘 올라가죠. 그리고 내릴 때 이런 식으로 잘 내려가고, 요게 정상 작동을 해야 체인과 이제 기아가 마모가 덜합니다. 만약에 올라가거나 내려가고가 잘 안 되시면 이쪽에 보시면 H low가 있죠. H가 high 기어, 제일 작은 기어, 로우가 제일 큰 기어. 그래서 요 아까 얘기했듯이 요 수직을 요 derailleur 소기아랑 일자로 맞춰주시면 되고, 만약에 끝까지 올렸는데 이제 안 올라간다, 내리는데 끝까지 내렸는데도 안 내려간다, 그거는 이제 이 와이어 유격자는 나서 있어요. 요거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던 반시계로 돌리던 조금씩 돌려가면서 그 위치를 잡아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놔야 주행하실 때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요 부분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, 그리고 이 부분 폴딩 부분, 이 폴딩 부분도 처음 받았을 때 요 볼트 유격이 안 맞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러면 요렇게 해서 잠갔을 때 너무 쉽게 잠기시면 안 되고 요 정도 힘을 이렇게 가해서 잠길 정도, 요 정도가 딱 맞아요. 근데 만약에 얘를 잠갔는데 이렇게 쉽게 이렇게 잠긴다 그러면 요 10mm 너트를 약간만 조여주시면 돼요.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꽉 물리고, 또 한 부분 있어요. 이쪽 보시면 이 핸들 이 봉을 잠가주는 이제 레바예요. 잠금 장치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고정이 돼야 되는데, 이 부분도 초기 세팅 때 이 그냥 너무 쉽게 되거나 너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도 보시면 요 안에 육각 렌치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. 그러니까 여기를 살짝씩 조이고 풀르고 해서 요 정도, 그래서 딱 요렇게 고정될 정도만 잠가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안 풀려요. 그러고 나서 운행하실 때는 요 안전고리 요렇게 꼭 체결해서 운행해 주시면 되고, 타이어 공기압 맞춰 주셔야 되고, 요렇게만 기본 세팅해도 운행하시는데 큰 문제 없이 안전하게 운행 가능합니다. 라이트 위치도 뭐 요 너무 세게 잠가 주시면 안 돼요. 여기 보시면 요 볼트가 있죠. 얘를 너무 세게 조여 주시면 라이트가 파손이 될 수 있고, 양손으로 살짝 움직여서 이렇게 조금 뻐겁게 움직인다 싶을 정도만 잠가 주셔야 뭐 외부적인 충격이 있어도 이제 얘가 꺾이면서 파손이 안 되고요. 운행 중에는 절대 안 내려가요. 그러니까 요 정도만 두 손으로 해서 약간 뻐겁게 움직일 정도, 요 정도만 조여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또 보셔야 될 게 이 핸들 높낮이 하는 부분, 요 부분 있죠. 얘도 처음부터 너무 세게 잠가 주시면 안 되고, 요 정도 이렇게 좀 뻐겁게 잠길 정도, 이 정도만 해도 운행하시는데 절대 안 내려갑니다. 그래서 만약에 운행하시다 보면 쇠기 때문에 늘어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그러시면 풀러서 요 볼 있죠. 얘를 약간 이제 시계 방향으로 잠가줘서 이렇게 잠가 주시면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을 안 해요. 그래서 요렇게 해가 이제 기본 세팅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이게 지금 기본 세팅을 완료했고, 이제 조금 있다가 공기압 보고 이제 다시 재조립해서 이제 안전하게 다시 박스 포장하고 그래서 배송할 겁니다.